어제 형님이 전화 안 받으셔가지고 들어갔어요. 소리 질러. 가세요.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현재 1배차 사다 주기 2만 달콜. 현재 시간 9시 46분. 생닭 사다 주기 레디. 대박. 다 내 거다 이거. 전화해봐야겠다.
네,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퀴인데요.
아, 네네.
하림 생닭 통닭용 있고 닭볶음탕용 있거든요.
통닭으로 해주세요.
통닭으로요?
네네.
이게 10kg였죠 사장님?
네, 10kg요.
그럼 10개 사가면 되겠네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생닭 10마리 실었고요. 네, 영수증 좀. 안녕하세요. 갈고리 돌려서 2만짜리 생닭 10마리 픽업 했고요. 개꿀콜 30분 컷, 이거 30분 컷. 개꿀콜 지리고요, 오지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지금 지하주차장 도착했거든요.
아, 네. 받으러 내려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철판 픽업하러 왔거든요.
짐바지 오토바이 이거 빨간색 밑에다 보여주세요.
네. 네.
차 뿌리고요.
수고하세요.
네,
뗄거 떼고 11,000다리 콜 사고 발생. 철판입니다. 철판 1m 20짜리, 400에 1m 20짜리고요. 요거 두 장이랑 반토막짜리 하나, 이렇게 해서 총 3장입니다. 아, 덥다 더워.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비가 언제 왔냐는 듯이 지금 햇빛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역시 서울 맛도리탕. 안녕하세요, 퀵입니다.
네네. 지금 계세요?
예. 아, 네네. 굳이 문서실에 두고 가면 되는데 굳이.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하세요? 전달 완료 동시에 팡이가 <laughs> 나를 반겨주고요.
사람마다 그게 상관없으면 거기 가서. 네, 그거 두 개 다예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쿠팡 픽업했고요. 점심 피크 맛도리탕. 여기는 비둘기. 현재 뗄거 떼고 2만 따리 콜, <laughs> 짐 들어주기 콜 잡았습니다. 아주 달달하겠어. 들어주기 콜 2만 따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간단해요. 요거만 싣으면 되고. 요거 먼저 한번 싣고. 예.
요거랑 요거.
이거 오늘 첫 항이에요.
처음이요?
예, 안에 가게에서 멍 때리고 놀다가. 오! 우와. 작가 보면 일하려나 보다, 진짜. 아, 대박이다.
아, 일이 별로 없어요, 사장님.
아, 저도 지금 이거 이래서 그냥 때려치고 그냥 아이씨. 배달 이거 아까 씨. 네, 들어가세요. 네. 네.
<laughs> 대박. 뗄거 떼고 2만원, 뗄거 떼고 2만원 10분 컷. <laughs> 개꿀. 오늘 아주 그냥 맛도리탕.
이미 조사를 받은 유소 비대위 언론홍보 정명화 비대위 조직강화위원장, 간접적인 폭행 지침을 내려 경찰은 엄정 대응 방침을 세운 만큼 이들 3명에 대한 조사가 하고
사장님 계산이요. 예.
예.
수고하세요. 잘 먹습니다. 오늘은 배달이랑 퀵하다가 여기 짱구 왕식당, 안국에 있는 짱구 왕식당에서 잔치국수랑 요거 맛도리탕, 이거 뭐야, 고구마 마탕 한번 먹어봤습니다. 잔치국수 6,000다리, 마탕 2,000다리 해서 총 8,000원. 맛은 학교 앞 분식점 간단하게 소소하게 먹을 수 있는 맛. 고구마 마탕 2,000다리가 생각보다 든든하네요. 형님들도 배달이랑 퀵 하시다가 여기서 드셔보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현재 7배차. <laughs> 맛도리탕 같은 곳에서 두 개 픽업 개꿀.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계세요. 그 윤사님이랑 유재 가는 거예요.
네. 아, 두 군데 다 가시는 거예요?
네.
이게 무제,
이게 윤땡땡.
이게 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퀵이요.
아, 퀵, 네.
네, 안녕하세요. 아주 달달해. 개꿀. 안녕하세요. 백승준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비둘기, 여기는 비둘기. 지금 현재 시간 6시 11분이고요. 지금 저핀인데 블루투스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충전하러 왔습니다. 배고파서 잠깐 비빔국수 한 그릇 하러 왔습니다.
야채를 너무 좋은데 야채가 뭐 오이 같은 거 있으면 너무 좋은데 없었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아.
Heavy machine gun.
중국인 분이 뭐 여쭤보시거든? 그 말해봐요.
你好，我找不到这个酒店了，我想让他帮我带路，就在这附近，我绕圈儿找不到，我希望他帮我一下。Hotel 是那个从五号这个五号酒店，5号 five 酒店，从
嗯，什么5号的？那个你知道那个名字吗？酒店的名字？
这个是从这个叫你，哎呀了，五重五叫重路五酒店。
嗯，酒店叫什么？
파이브 호텔로 나오거든? 여기 종로에? 여기 가야 되는 거냐고 물어봐봐.
어, 가는 거 가야 돼.
그래? 아, 내가 안내해 드려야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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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어. 안내해 준다 그래.
왜? 아, 没事没事没事，他可以帮你。
啊，可以帮我，但是我不知道怎么走。
嗯，我계속 길 알려줘.
오케이, follow me, let's get it. 외국인 분께서 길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길 안내 도와드린다고 했어요.
수하세요.
가고 있습니다.
哎呦，微信，加个你微信。
제 위신?
嗯，
그게 뭐예요? 아, 괜찮아요. 돈 안 줘도 돼. 돈 안 줘도 돼.
谢谢，谢谢。
예, 谢谢. <laughs> 谢谢.